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 번 문제. 먼저 씨원, 씨투가 있고 직선이 있습니다. 씨원의 점 P에서 L에 내린 수선을 에이치원, 씨투 위에서 L에 내린 수선을 에이치투라고 했을 때 에이치원과 에이치투 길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가 됩니다. 그러면 상황을 먼저 만들어 보면 이 원상의 점을 P라고 했고 그 P에서 L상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거를 에이치원이라고 했고, 그다음 마찬가지로 씨투상의 Q점이라고 했고 어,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에이치투라고 했을 때 이 에이치원하고 에이치투 사이의 거리가 제일 짧아질 때랑 제일 길어질 때를 보는 문제가 되는데, 그러면 제일 짧아질 때는 바로 요 직선 L과 수직이 되게 하는 여기에 C가 있을 때 그때 에이치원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L과 수직이 되게 하는 여기에 Q가 있을 때 에이치투가 있게 되어서 이 에이치원, 에이치투 길이가 제일 짧은 길이가 되고, 반대로 수직이 되면서 가장 먼 곳에 여기 존재할 때 그때의 에이치원이 여기서 제일 멀리 떨어진 에이치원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씨투에서 가장 L에 수직이 되면서 가장 멀리 떨어졌을 때 이 상황에서 이, 이 Q가 되었을 때 에이치투가 가장 먼 거리가 되어서 이 길이가 최대값이 되고 이 길이가 최소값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최소값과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냐? 항상 원은 중심을 이용해서, 중심을 이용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이 씨원의 중심은 오, 어, 영, 마이너스 육, 영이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씨투의 중심은 오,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거를 A, 수선의 발을 내린 거를 B라고 했을 때 이 에이비 사이 거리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. 그럼 에이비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항상 중심 거리하고 반지름을 이용한 피타고라스를 구할 건데, 그러면 중심 거리는 마이너스 육, 영하고 오, 마이너스 삼 사이 거리이므로 루트 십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을 하게 되면 루트 백삼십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에이비 사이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계산하게 될 건데, 요 사이 거리는 루트 백삼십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어, 씨원의 반지, 어, 씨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넘겨서 일반형으로 정, 어, 일반형으로 변형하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변하게 되는데, 먼저 요 길이 디원부터 구해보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랑 마이너스 육 영 사의 거리 디원을 구해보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분의 마이너스 육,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므로 절대값을 취하면 팔, 디원은 사 루트 이가 나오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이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 디투를 구해보면 오, 마이너스 삼 사이의 거리는 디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루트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게 되면 육이 나오게 되고, 즉 삼 루트 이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요 수선의 발까지 거리는 아래로 내려오면 이게 직사각형이 만들어져서 아랫변 길이와 같으므로 요게 삼 루트 이가 나오게 되고, 전체적인 길이는 사 루트 이하고 삼 루트 이를 더한 칠 루트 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랬을 때 에이비 길이는 나머지 변인 요 변 길이와 같은데, 이 변 길이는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이 변 길이를 h라고 하면 h제곱은 루트 백삼십의 제곱 마이너스 칠 루트 이의 제곱이 되므로 백삼십에서 구십팔을 빼버리면 삼십이가 나오게 되고 h는 사 루트 이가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중심거리는 사 루트 이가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중심에서 내린 수선의 발 사이 거리, 요 사이 거리가 사 루트 이라고 나온 상황에서 이제 최소의 그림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. 최소가 되는 상황은 현재 그림상에서 이 점이 B, 이 점이 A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최소가 되는 지점은 바로 여기가 에이치 원이 되고 여기가 에이치 투가 되게 되는 상황인데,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지금 구했듯이 사 루트 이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 사이의 거리는 이 씨 원의 반지름하고 같으므로 씨 원의 반지름 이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사이의 거리는 씨투의 반지름, 씨투의 반지름 일이 됩니다. 따라서 최소가 되는 에이치 원, 에이치 투의 길이는 에이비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 두 개를 뺀 사 루트 이 빼기 일 빼기 이, 즉 사 루트 이 빼기 삼이 최소 거리가 되는 거고, 반대로 최대 거리는 직선이 있고 원하고 원이 있을 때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을 B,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을 A라고 했을 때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현재 사 루트 이라고 구해놓은 상황에서 제일 먼 거리는 여기에 에이치 원이 있을 때, 여기에 에이치 투가 있을 때이므로 이때의 거리 최대값은 이 원의 반지름인 이와 씨투의 반지름인 일이 더해진 사 루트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, 따라서 그때 에이치 원, 에이치 투의 길이는 사 루트 이 더하기 삼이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 그럼 최대, 최종적으로 구하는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곱은 m 곱하기 m은 최대값은 사 루트 이 더하기 삼이 나왔고 최소값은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 나왔으므로 합차에 따라서 앞에 거 제곱 삼십이에서 뒤에 거 제곱 구를 빼면 정답은 이십삼이 되게 됩니다.